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문학과 글로컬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작품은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글로컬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이 글로컬이란 단어는 어떻게 만들어질 건가요? 바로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입니다. 서구와 선진국 중심으로 진행되는 세계화의 한계를 극복하고 문화의 지역적 정체성을 존중하는 새로운 세계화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민족, 다문화 사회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위에서도 다문화 과정 아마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발맞추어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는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일원이라는 시각에서 문제를 인식하고 조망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어집니다. 기존에 강조되어 왔던 중심과 주변, 전통과 현대, 서양과 동양, 보편성과 개별성 등의 이원화된 구도를 벗어나서 세계적인 동시에 지역적인 의미로 거듭날 수 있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자국의 지역적 정체성과 로컬 문화에 대한 이해가 전제되어야만 비로소 타 문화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글로컬을 지향하는 21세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상호 문화 능력이 필수 요건입니다. 현대사회에는 적극적인 문화 소통 방식을 추구하는 국제교류의 시대이자 협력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BTS에 굉장히 열광하잖아요. 혹시 여러분 아미신가요? 정말 이 문화적인 우리 한국을 알리는데 굉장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BTS입니다. 그러니까 이렇듯이 낯설고 이질적인 타문화를 편견 없이 받아들이고 또 상호 대화를 통해서 이해를 증진시키는 능력, 이런 상호 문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서로 다른 문화를 지닌 사람들 간의 교류에 있어서 가장 절실하면서도 또 전제되어야 되는 것이 문화 간의 대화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런 능력은 문화 literacy를 기반으로 길러질 수 있습니다. 문화 literacy가 뭘까요? 문화 literacy란 문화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고 이해하며 적용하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여기에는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이해, 문화의 상호 비교를 통한 가치의 보편성에 대한 인식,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는 태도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러한 능력을 함양하는 것은 여러 혼종 문화 현상들을 비교, 분석하고 해석하는 역량을 길러줄 뿐 아니라 이질적인 문화 간에 발생하는 불평등을 해소하고 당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보, 통신, 기술의 발달로 전 세계가 다양한 정보와 경험을 공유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함으로 갈등 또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국가 간 부의 불평등 문제를 비롯해서 민족이나 종교로 인한 분쟁, 환경 오염과 기후변화, 전염병 등 여러 가지 사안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현실인데요. 이와 같은 현실로 인해서 인종, 성별, 국적, 종교에 상관없이 지구촌 사회의 구성원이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실천하는 세계 시민으로서의 윤리성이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세계 시민 교육이 강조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세계 시민 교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세계 시민 교육에서는 국제사회의 일원이라는 시각에서 모든 문제를 인식하고 조망할 수 있는 능력을 강조합니다. 또한 타인과 협동하고 사회적 역할과 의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 비판적 사고 능력, 타 문화에 대한 이해와 수용 능력, 환경 보존을 위해 소비 습관이나 생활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는 것을 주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세계 시민의식을 함양하고 타인에 대한 배려심을 더 높이고 타 문화에 대한 이해를 함으로써 우리도 멋진 세계 시민이 되어 보아요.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신짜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베트남 말로 안녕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작가 최은영은 신짜오, 신짜오를 통해서 잊혀진 전쟁으로부터 안녕을 묻는 우리 이웃의 이야기를 꺼내어 놓았는데요. 또 이 신짜오는 중국말로 마음으로 이해하다, 마음이 통하다 이런 뜻도 있다고 합니다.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 작품을 천천히 읽으면서 다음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은 글로벌 차원의 문제인식 공유와 치유라는 세계 시민교육의 목표와도 부합합니다. 전쟁의 상호 파괴성, 가해자와 피해자의 이중성 등에 대해 세계 시민적 차원에서 생각해보며 작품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글로컬은 강자의 논리가 아니라 동반 성장의 논리입니다. 글로컬 마인드를 갖추기 위해 필요한 덕목과 가치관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보며 작품을 감상하겠습니다.
신짜오, 신짜오는요, 이 단편이 대단하다라는 네이버 모바일홈 책 문화판에 2017년 4월에 소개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책 읽어보셨죠? 신짜오, 신짜오는 어렵게 맺어진 소중한 관계가 역사적 사실, 즉 베트남 전쟁을 의미하겠죠. 이 역사적 사실에 의해서 한순간에 무너지는 과정을 담담하게 그려내고 있는데요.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까 라는 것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작가 소개, 등장인물, 줄거리, 감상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베트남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소재로 삼았기 때문에 저는 신짜오 신짜오에서는 이 작품이 쓰여진 배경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최은영 작가는요, 2013년 겨울 작가세계 신인상에 중편소설 쇼코의 미소가 당선되어 등단했습니다. 2018년 내게 무해한 사람이 주목받게 되면서 한국 문단을 이끌 대표적 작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허균 문학작가상, 김준성 문학상, 이해조 소설문학상, 한국일보 문학상, 젊은 작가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나에게 남은 것이 사람뿐임을 깊이 있게 탐구한 소설가 최은영의 작품을 이끄는 키워드는요, 바로 관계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도 관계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짜오 신짜오에서도 주인공 나를 둘러싼 모든 이야기는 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소설은 주연과 조연을 포함한 모든 인물에게 일정한 관계를 설정하고 그 관계를 풀어놓습니다. 이 소설에서 제시하고 있는 인물 간의 관계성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물들의 내면에 있는 이중성에 대해 생각하면서 관계에 대한 생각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 주제는요, 돌아보는 사람이 갖는 우울이라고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베트남 전쟁을 소재로 하면서 엮어가는 이야기들이 시대적인 우울과 무거움을 인식시키면서도 사람에 기대어 희망의 느낌을 갖게 하는 작품입니다. 조금씩 아픔을 보아가도록 하면서 서로 의지가 될 거라는 거죠. 이것이 우울에 내려앉는 느낌이 들다가도 되살아나도록 이끌어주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은영이 말한 우울은 퇴폐적이고 무겁지 않은 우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등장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독일에서 살게 된 한국인 가족과 베트남 가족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엮었는데요. 먼저 엄마는요, 가족들이 예민하고 우울한 성격이야 라고 표현을 했지만 응엔 아줌마를 통해서 사랑이 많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주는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응엔 아줌마는요, 주인공 엄마와 가장 가까운 관계입니다. 따뜻한 시선으로 타인을 바라봐주고 타인의 장점을 항상 얘기해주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타인의 고통에 공감을 해주는 사람, 또 다른 사람의 장점을 항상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 주위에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죠. 응엔 아줌마가 엄마에게 항상 그러죠. 걸어오는 모습이 예뻐요. 사소한 것도 다 장점으로 칭찬을 해줍니다. 아빠는요, 자신의 고통에 갇혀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라고 평가합니다. 호 아저씨는요, 투이의 아버지죠. 독일 낯선 땅에 살게 된 우리 가족을 아무 조건 없이 환대해줍니다. 그리고 곤란한 상황에서는 이 음식이 너무 짜지 않아요 라는 대화를 유도함으로써 곤란한 상황에서 벗어나는 대화 전환을 하는 기지를 발휘합니다. 그 다음 나는요, 13살 한국인 소녀고요. 어린 나는 투이를 통해서 베트남 전쟁에 관해서 또 한국이 가해자인 적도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응엔 아줌마네 가족이 한국군에게 상해를 당했다라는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어린 나는 이런 문제를 풀어나가기에는 조금 미숙합니다. 투이는요, 어른 같은 배려심이 있습니다. 스스로 유치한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통해서 마음의 고통을 내려놓을 수 있는 배려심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요, 선생님, 친구들이 등장하고요. 이 소설에서 조금 상징적인 것은 추위에 약한 응엔 아줌마에게 보낸 털모자, 목도리, 털장갑 이런 것은 아빠 대신 용서를 구하는 상징이죠. 그리고 지난 우정을 기억하는 선물입니다. 추위에 약했던 응엔 아줌마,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탔던 엄마 사이의 우정은 내면의 동질성을 상징합니다. 최은영 작가는요, 여자들의 우정, 엄마와 딸 등의 관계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주로 소재로 삼고 있는데요. 최은영 작가가 주로 여성을 소재로 작품을 쓰는 이유를 작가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쓴 최은영이고요. 이번에 소설집 내게 무해한 사람을 냈습니다. 약간 아이러니인데 내게 무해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우리가 쉽게 저 사람은 나한테 별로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그만큼 그 상대가 자신을 배려하고 더 자기가 힘들 것까지 힘든 상황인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그런 착각을 하는 인물들이 이 소설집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대부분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을 살아가는 그런 여성 인물들이 중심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원래 여성이 주요 인물로 나오는 서사를 좋아하고 그것이 재미있다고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저도 쓸 때 내가 재미있는 걸로 쓰자 해서 여성 이야기를 많이 쓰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여성 서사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나도 한번 써보자 <laughs> 약간 이런 의미로 쓰고 있어요. 여성이 재현의 대상이 아니고 자신의 관점과 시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담고 있는 서사가 그보다는 적지 않은가라는 이야기였어요. 아마도 우리 사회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정치인들이라든지 아니면 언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기업가들 대다수가 남성인 경우가 많은 것 같고, 그런 불안정한 노동 환경에 처한 사람들 중에서 또 대다수가 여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미래에 쓰다 보면 남성 화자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으로서는 제가 쓰고 싶은 여자들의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없을 것 같아요. 여성들은 자기 자신에게도 엄격한 뿐만 아니라 여자들에게 특히 엄격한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고, 여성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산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그렇다는 이유로 여성주의를 더 모르거나 자기와 뜻이 맞지 않는 여성을 더 엄격하게 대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여자에게 관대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게 여성 혐오의 한 특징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우리가 서로에게 좀 관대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우리는 서로 좀 들어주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이야기를. 그 이야기를 판단하고 평가하고 고통을 비교하면서 고통에 줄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고통을 경쟁해서 누가 더 고통을 겪고 있는지 증명하는 것도 아니고, 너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 나는 들어줄 마음이 있어 라는 걸 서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여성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면 아, 그런 이야기가 있었구나, 알았어, 난 들을 준비가 됐어 라고 들어주면 여성이 아니고 남성이든 다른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들을 수 있는 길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 같은 것들이 한정되어 있어서 나뉜다고 생각하지 않고, 여성이라든지 소수자들의 권리가 올라간다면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인간 자체의 권리가 좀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제 손을 떠난 작품에 대해서는 더 이상 여한이 없고 독자님들이 읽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제가 길을 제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자유롭게 읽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최대한 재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줄거리를 한번 알아볼까요? 신짜오 신짜오는 주인공이 13살이 되던 해 독일 플라우엔에서 겪었던 일들입니다. 주인공 가족은 독일로와 투이, 응엔 아줌마, 호 아저씨를 만나게 됩니다. 신짜오라는 인사를 처음으로 두 가족은 많은 것을 공유하게 되는데요. 서로가 가장 가까운 이들이었던 두 가족은 평소와 다름없었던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서로의 상처와 고통을 드러내며 멀어지게 됩니다. 주인공 가족은 결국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고 주인공과 투이 그리고 응엔 아줌마는 신짜오라는 인사를 마지막으로 헤어지게 됩니다. 20년이 지난 후에 주인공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 해에 주인공은 플라우엔을 찾아가고 응엔 아줌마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둘은 다른 말은 모두 잊은 사람들처럼 신짜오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같은 이방인끼리 깊은 우정을 나누었던 두 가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신짜오 신짜오는요, 만남과 헤어짐의 인사말 신짜오를 매개로 환대와 불편함이 공존했던 20년 전 기억을 떠올리며 과거와 조우하는 작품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두 가족 사이의 만남과 갈등, 이별을 통해서 베트남 전쟁이라는 아픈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소설입니다. 13세였던 나는 독일에서 엄마의 유일한 말동무였던 응엔 아줌마와의 기억을 더듬으며 한국과 베트남의 비극적 역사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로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방법에 대해 그려낸 작품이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짜오 신짜오는요, 1990년대 중반 구동독 지역의 도시 플라우엔에서 한국인 가족과 베트남인 가족이 만나서 겪는 이야기를 적었고요. 20년이 지난 후 주인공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주인공은 다시 플라우엔을 찾아가서 응엔 아줌마와 만나게 되는 2010년대 중반을 시대적 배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간적 배경에서는요, 왜 하필 통일 후 구동독 지역의 소도시 플라우엔을 공간적 배경으로 삼았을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독일도 냉전이 끝났고요. 또 한국과 베트남도 또 다른 냉전 국가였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공간적 배경에서 두 가족이 겪는 갈등의 서사 위에 인간의 보편적 선의와 연대감에 대한 믿음을 섬세하게 그려놓았습니다. 신짜오 신짜오는 1인칭 주인공 시점입니다. 여러분, 소설을 읽으실 때 우리 시점들 굉장히 중요하죠. 1인칭 주인공 시점은 서술자인 나가 사건과 자신의 내면 심리를 서술합니다. 이 1인칭 주인공 시점의 효과는요, 독자로 하여금 친근감을 느끼게 하고 독자와 주인공의 심리적 거리를 가깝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국과 베트남 두 가정이 낯선 독일 땅에서 서로를 알아봐주고 호의로 연결되죠. 사람과 사람의 마음이 연결되는 건 힘든 일입니다. 마음이란 참 쉬 열리지 않기 때문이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연결을 최대한 진심으로 세워가는 일이 성공적인 인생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것. 그게 우리가 나의 상처, 타인의 상처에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인지도 모른다. 나와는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타인입니다. 우리는 타인과 제대로 연결되기 위해서, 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써야 합니다. 응엔 아줌마는 웃는 모습이 예뻐서 함께 있으면 방이 다 환해지는 것 같다. 두상이 동그라니 예쁘다. 걸음걸이가 사뿐하다 등등 엄마에 대한 칭찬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런 것이 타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하나의 측면으로 보여집니다. 신짜오 신짜오를 읽으면서 제가 참 마음에 와 닿았던 문구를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소리내어서 읽으면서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나는 투이의 유치한 말과 행동이 속 깊은 애들이 쓰는 속임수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다. 그런 아이들은 다른 애들보다 훨씬 더 전에 어른이 되어 가장 무지하고 순진해 보이는 아이의 모습을 연기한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통해 마음의 고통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각자의 무게를 잠시 잊고 웃을 수 있도록 가볍고 어리석은 사람을 자처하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고 하나의 관계가 끝날 때마다 나는 누가 떠나는 쪽이고 누가 남겨지는 쪽인지 생각했다. 어떤 경우 나는 떠났고 어떤 경우 남겨졌지만 정말 소중한 관계가 부서졌을 때는 누가 떠나고 누가 남겨지는 쪽인지 알 수 없었다. 양쪽 모두 떠난 경우도 있었고 양쪽 모두 남겨지는 경우도 있었으며 떠남과 남겨짐의 경계가 불분명한 경우도 많았다.
우리 사회는 지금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민족, 다문화 사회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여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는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일원이라는 시각에서 문제를 인식하고 조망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는데요. 이 작품을 통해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는 지성인의 역량을 키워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